어, 안녕하세요. 저 촬영부장 김동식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에 그 상록구의 그 어, 노니주스, 어, 노니주스 어, 제조 판매하는 그 제조 회사에 와가지고요. 어, 이것을 홍보를 좀 해드리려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기 그 제가 노니주스 판매하는 회사 그 대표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옆에 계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예.
네, 저는 주식회사 아름다운나라, 네, 저를 운영하고 있는 최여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서 보니까 이제 그 노니 주스, 노니 주스를 갖다가 제조, 제조 판매 직접 하는, 제조 직접 하는 회사인데요. 예, 요렇게 아주 노니 효능이 또 좋잖아요. 여러 가지. 이게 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노니, 노니에 대해서. 여기는 아주 특별하게 그 우리나라에서 요렇게 제조하는 데를 제가 못 봤어요. 여기밖에 못 봤어요. 이거를 직접 그 과일을 가지고 직접 발효도 시키고 가공도 하고 하는 그런 직접 공장입니다. 공장. 그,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제가 여기 대표님도 제가 사진 촬영해 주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왔는데요. 그 대표님 그거, 그거 하나 보내주세요. 저, 저, 어, 식약청 허가낸 서류 있으면 하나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식품안전관리 인증서 이런 그 식품, 이 식품의 인증서 이거 다 나와, 다 돼, 돼 있고요.
네, 헬스입니다. 헬스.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대표님 혹시 그 특허 받은 거 있으면 하나 주세요. 특허 받은 서류 있으면 하나 보내주시, 보여주시죠.
네.
예. 이렇게 또 이걸 특, 특허까지 받은 그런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조. 특허 받은 그 서류도 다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아주 이거 제가 먹어봤는데 맛이 아주 괜찮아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요거를 그 아시, 이것이 좀 맛을 봐야 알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어, 한번 잘 살펴보고 홍보를 해, 홍보를 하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런 것도 나와 있어요. 아주 하, 이거 갖다 놓으면 집에 갖다 놓고 계속 꾸준하게 드시면 아주 좋아요. 이제 요렇게 이제 요렇게 이제 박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는 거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노니를 가지고 이렇게 또 비누도 만들었어요. 비누도 비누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또 판매하고 있어요. 아주 좀 특별해요. 노니 재료를 가지고 만든 비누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하여튼 멋있게 나와 있어요. 이게 비누입니다. 이거. 이제 요즘에 건강, 그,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건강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좋다는 건 많은데, 노니는 또 노니에 대해서도 특별한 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노니는 꼭 다른 것도 드시지만 노니도 꼭 챙겨 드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대표님 그 노니에 대해서 조금 자랑 좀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노니는 약 이천 년 전부터 안 내려오던 아주 이렇게, 어, 고급 푸드로, 어, 인, 어, 이천삼 년도에 미국에서 이미, 어, 베스트 푸드로 인정을 받은, 네, 그런 노니입니다. 네, 그런데 저희 나라에서는 노니가 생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방 경로를 통해서 고심을 하다, 이 방법 저 방법 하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코리아를 믿는단 말이에요. K푸드라고. 그래서 저희는, 어, 각 나라에서 발효를 시켜서 벌크로 수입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 입에는 맞지 않습니다. 노니가 얼마나 좋은지 우리 강남, 어, 주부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들어오는 경로 과정에 믿지 못하고, 어, 생산되는 그 과정 또한 저희가 수입을 하다 보니 맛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그래서 저희는 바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어, 원과일을 인도네시아에서 바로 과일을 수입을 했습니다. 사십 도 급냉시켜서 바로 원과일을 수입을 하다 보니 공장이 때때로 바빠집니다. 어, 항상이 아니고 과일이 만들어져 오는 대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 공장이 갑자기 바쁜 이런 일이 정말 생겨서 저희 많이 힘들거든요. 제조 과정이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K푸드 한국에서는 발효 과정이 아주 탁월합니다. 네, 그래서 그 발효 과정을 저희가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효소 추출을 하겠다고 특허를 이렇게 냈습니다. 네, 저희 몸속에 과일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이 좋은 영양 성분이 몸에 흡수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 흡수를 위해서 저희가, 어, 효소 추출 특허를 저희가, 어, 득했습니다. 참 힘든 일이었지만 어쨌든 저희들이 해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좋은, 어, 노니를, 어, 발효 과정에 따라서 내 몸에, 어, 피와 살과 뼈로 몸에 흡수가 된다는 것이 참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노니는 사실은 주부들이 많이, 아, 나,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니는 이미, 어, 세상에 염증에 좋다는 것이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으신 층보다는 나이 드신 층이 노니를 찾는데 사실은 맛이 굉장히 힘들어서 맛 또한 저희가 잡아야 되겠고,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이 드셨을 때 내 몸에 흡수가 되는 과정이 사실은 상당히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특허 추출을 냈는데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높은 흡수력을 항상 올 때마다 색깔도 다르고 맛도 달랐던 노니가, 어, 한국 특수, 어, K 공장에서 <laughs> 저희가, 어, 저희 공장에서 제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조 과정에 따라서, 어, 그 구린내 나는 구리구리한 그 구린내를 잡았습니다. 어떻게? 네, 효소 추출을 통해서 잡았거든요. 그리고, 어, 흡수력을 굉장히 높이면서, 어, 맛까지 잡으려고 하니까 또 공정 과정이 하나 더 들었어요. 일반 원액을 추출하는 데 따라서, 어, 맛을 잡고자 하니, 어, 더 필요한 것은 또 강력한 부드러운 맛을 저희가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노니를 아주, 어, 큰 많은 노니를 처음으로 저희가 또 다시 제조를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다시 재발효를 시켰더니 맛은 아주 부드러워지고 구린내나 쓴맛이 굉장히 가시고 텁텁한 맛이 굉장히 가시면서 맛이 아주 부드럽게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K푸드 하는 노니를 저희가 대명사로 내놓으면서 저희 한국 사람들은, 어, 아주 이렇게 영양이라든지 몸에 대한 어떤 드시는 그 성향들이 굉장히 까다로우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류 콜라겐 펩타이드를 다시 노니에다가 콜라보를 시켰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흡수력은 어느 제품보다 뛰어나고, 그리고 이것을 먹어보고 발라보니 달랐다는 사실이에요. 발라봤더니 진짜 손에는 핸드크림을 발란 것처럼 부드러움이 느껴지면서, 그리고 피부에도 발랐을 때 부드러움이 느껴지면서 우리 노니가 아, 다른 제품과 구별화 됐다는 것을 이미 맛으로도 입증이 됐고, 발라서 피부로 바르면서도 또 입증이 되므로 아주 저희 제품은, 어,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좋은 거 이야기 다 하려면 오늘, 오늘 뭐 하루 종일 걸립니다, 이거.
<laughs> 네.
그러니까 그 간단하게 그 해주셔서 고맙고요. 하여튼 이 노니라는 것을 그 안 드셔본 분들도 많을 거예요. 드신 분들이 계속 꾸준하게 드신 분들도 계시고 한데, 하여튼 뭐 저기 노니를 갖다가 잘 만들기, 잘 먹고 잘 만들기 위해서 이거 특허까지 다 내고 했으니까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지인분들 소개해서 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그, 그 오늘, 오늘은 여기 그 노니에 대해서 어, 광고를, 광고 홍보 촬영을 했습니다. 저, 그, 앞으로 새해에는 좋은 걸 많이 드시고 노니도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노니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